안녕하세요. 중고차의 모든 것, 네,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대광의 영광의 아버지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오늘 서울에 계시는 선생님께서 전라남도 장흥에 계시는 부모님께 액티언 스포츠를 한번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데요. 한번 순천에서 저를 가르쳐 주신 유수영 우리 사장님, 우리 사수인데요. 사수님이랑 한번 액티언 한번 있는 그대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부분은 약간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감정이 상하면 안 되거든요. 네, 실주행거리가 14만 7천 킬로입니다. 에어컨 테스트하고 있고요. 이거 오일 누유된 곳은 전혀 없습니다. 성능 기록상에는 그렇게 나와 있거든요. 가장 중요한 엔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누유도 없고.
예, 누유가 없습니다. 성능 기록부상에서도 누유가 없었는데 우리 육안으로 봐서도 누유가 없습니다. 타이어 tread는 대략 80% 남아있고요. 놀라운 게 앞 브레이크 디스크 패드 교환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한 90% 이상 남아있고요. 앞에 본네트는 교환했습니다. 이거 휀다는 말짱한데요. 여기 휀다도 말짱합니다. 본네트는 단순 교환 수류가 있어요. 우리 사수랑 한번 트렁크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이것은 아주 부드럽게 내려온 게 좋아요.
아, 그래요.
너무 확 내려오면 막 이렇게 뭐냐면 슬로우로 이렇게 슬로우로 내려와 가지고 그 세차만 안 했을 뿐이지 험하게 탄 게 싫은 것도 없어.
예. 슬로우로, 아, 예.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예.
험하게 타진 않았죠. 예.
이 뒤에가 먼지만 있으면 이거 세차만 하면 깔키고 막 저기 막 찌그러지고 깨지고 이런 부분이 많이 있는데 이 정도면 아주 뒤에는 A급이고 엔진 소리도 좋고
예, 보통 이게 깨진 경우도 있는데, 예, 예. 엔진 소리 좋고요.
휠 스크래치도 없고.
휠 스크래치 없고, 뒷타이어 tread도 80% 이상 남아있습니다. 예, 예.
이게 단점을 보면 많이 타고 다닌 차들 같으면 이게 원래 레자해갖고 코팅 해놓은 거라 이게 아마 저기 액티언이나 다른 차도 단점이 이게 까져버려요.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일어나가지고 보기 싫고 그러는데 뒤에는 거의 사람은 안 탔어.
아, 그렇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고.
예. 여기도 깔끔하죠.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 사람들이 손을 계속 하면 이게 까져.
예, 예. 그죠? 예, 예.
액티언의 단점이 원래 이게 흠이 탄 차들이 그러더라고 보면.
아, <laughs> 그렇습니까?
그러죠.
예.
그리고 엔진 소리도 조용하고,
예, 엔진 소리 꽤 조용하죠.
이 옵션도 좀 좋은 거야. 하이패스도 있고 보면. 후방 카메라는 이 정품 카메라인데 맞죠?
예, 예. 예.
이게 원래 정품. 그 다음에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
에어컨은 지금 다리로 되어 있으니까 수동으로 치고 놓으면 이것은 이제 악셀에다 밟다 놓으면 이거 플러스 1단, 2단, 3단으로 가는 거고.
아, 수동으로 예. 예. 아, 매뉴얼 모드고.
차는 지금 후진이 안 되는 부분은 클러치거나 이게 저기 문제가 있는 거로 보이고, 브레이크 패드를 밟고 깊숙이 밟아갖고 후진을 해야 되는데 들여는 가는데 이것이 안 됐었잖아요 한번.
예. 어. 오케이, 오케이. 예.
그러면 이것은 한번 점검을 받아봐야 될 부분이 있고, 예.
예, 한번 점검 받고, 예.
크게 미션이 이게 딱 드라이브 놓거나 후진 났을 때 떨거나, 그 다음에 드라이브 놓거나 드라이브 났을 때 막 툭 치는 거나, 운전을 다 해보면 드라이브 났을 때 서서히 받으면 변속이 원활하게 되냐 안 되냐, 그 다음에 모든 계기판 같은 것은 다 작동이 잘 되고, 그 다음에 하이패스 기능도 있을 텐데, 근데 이게 후방 카메라가 원래 될 줄 아는데 안 되는 이유가, 이것은 이게 원래 그때 당시 그랬었는지는 내가 잠깐만 봐볼게요.
예. 예, 그런 거 없죠. 예. 네. 예. 후방 카메라는 없습니까? 예.
이것은 봐봐야 되는 이유가 다 좋은데 이게 원래 후방 카메라가 될 수 있는 기능인지 아닌지는 점검을 받아봐야 돼요.
네. 음.
물론 고객한테는 우리 입장에서는 오래된 차기 때문에 이런 걸 많이 안 쓰지만, 어떤 분들은 여기다 내비를 달아서 후방 카메라 될 걸 하지만 이게 이 기능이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그렇게 해야 되네.
그러니까 이것은 정확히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내비를, 예, 그러니까요. 내비를 한번 달아야 되는데요.
내비 달고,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라디오가 이것도 플러스 마이너스 기능이 있는 것이 드라이브, 이게 저기 매뉴얼 모드에 보면 다 나오지만
예.
잠깐만요. 크게 손볼 곳은 없는데 모든 작동도 잘 되고 손볼 곳은 없는데 지금 이것만, 예, 지금 이게 내비하고 라디오가 이게 안 돼요.
예. 이것만. 오케이. 예.
그것만 보면 아주 차는 욕은 안 얻어먹겠어.
예.
근데 마지막으로 하부, 그 다음에 운전 중에 잡소리, 이런 부분만, 그 다음에 여기 딱 세 가지만 여기 대표님한테 같이 점검을 받아봐서 고객이 마음에 들으라 그러면 무조건 손 봐주고, 그 다음에 고객한테 항상 중고차니 기본적인 본인이 타실 거니까 오일 이런 부분은 매매사 사장님하고 합의를 해서 좀 까주라 그러시든지 본인이 직접 바꾸신 것이 제일 사고 하면 본인 차니까 너무 차가 아니잖아요.
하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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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죠?
예. 나는 봤을 때는 양호한다고 봐요.
예, 아, 그렇습니까?
마지막에 이제 고객이 사신다 그러면 하부를 운전 다 해보고 오케이 떨어져서 결정 내리고 난 다음에 금액 추라이를 보면 아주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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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엔진 한번 볼까요? 이제 순천에 계신 저희 차수랑 엔진 한번 보고 있습니다.
엔진이 상당히 좋아.
와, 엔진 상태가 아주 떨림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누유된 부분이 성능에서도 없었지만 지금도 없고요.
누유 자체가 없어.
누유 자체가 없죠.
예. 지금 여기서 우리가 빨리 비춰봐요, 나를.
예.
여기서 봤을 때 딱 보면 누유나 오일이 흐르면 밑에 미션 쪽이나 오일 필터 쪽에 막 흘러가지고 많이 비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바닥도 오일이 묻게 돼 있는데 오일 한 방울 없습니다.
그러죠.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마지막 점검 차원에서 고객이 사신다 그러면 시운전 마무리 해드리고, 그 다음에 카센터 가서 한 번 더, 그리고 오케이를 이제 우리 김영수님이 해주면 아마 믿고 사실 것 같아.
예, 예. 예. 시운전하고, 예, 예. 예, 예. 한 번 더 점검하고. 예. 아, 그렇습니까? 큰 문제는 없죠.
네.
예.
아주 좋아요.
문제는 이제 일단은 가격적인 try인데 한번 제가 성심껏, 예, 한번 가격 try 해보겠습니다.
차가 오래되면 더군다나 자 봐봐요.
예, 예.
나를 비춰보세요. 봐봐요.
차가 오래된, 예.
자, 이거하고 이거 보면 라이트가 이게 똑같은 차지만 라이트가 이렇게 탈색이 되면 고객 어떤 사람들은 본인들은 자기 탈라고 이렇게 바꾸는 경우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사고 나서 바꾸는 건 아닐 수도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오래되면 이렇게 탈색이 돼요.
예, 예.
그러면 이런 거 보면 고객 입장에서는 무조건 이야기 하시지만 이 차는 보면 양쪽 딱 깨끗하니, 예, 타이어도 괜찮고, 그 다음에 보면 이 발판까지, 그 발판까지 해놓으면 나이 드신 분들한테는 상당히 타기가 수월하죠.
깨끗하죠. 예. 예. 아. 예, 예. 그렇죠.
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그래.
예.
이렇게 옵션도 풍부한 차고 사륜만 아닐 뿐이지.
옵션도 풍부한 차고 사륜만 안 예쁘지 옵션 풍부하고. 문제는 이 가격인데요. 590만원인데 제가 예, 스크래치라든지 앞에 여기만 문제가 있고, 예, 예, 거기는 분명히 이야기하고 나머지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 여기 보면 스크래치나 이런 게 없어요. 아주. 아, 거기하고 여기는 분명히 이야기 해줘야죠. 아니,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예, 예.
여기 보면 여기도 이야기 해줘야죠.
아, 그렇죠. 여기 약간의 탈색이 좀 됐습니다.
탈색.
여기도 이야기하고.
이 부분만 좀요, 여기하고 이쪽 부분만 이야기 하시면 고객한테는 뭐 무난히 몇 년 정도는 뭐 좋은 차를 소개를 해줘도 관리를 본인이 잘못하면 이 주기적으로 이런 차들은 관리를 해줘야지만이 되지 어르신들이 또 모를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여기하고. 예, 예. 고객님한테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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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매매상사 직원들이나 자주 통화를 하고 아니면 자녀분들이 이야기해서 5,000km든 뭐 험한 데를 타면 5,000km 아니면 뭐 7,000km, 8,000km 내에 오일이나 이런 것은 점검해서 타시면 크게 돈 들어갈 게 없을 거라고 보네요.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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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차 좋습니다. 이 정도면 무조건 좋단 말은 아니에요.
네, 제가 한번 또 무조건 좋단 말 아니고 일단 보기는 좋고요.
무조건.
제가 일단 예, 고객님께서 사인 주시면 제가 세밀 시운전하고 정비소에서 한번 리프팅하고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점검해보면 결과 좋지만 이제 마지막 테스트 해봐야지. 그다음에 금액을 조정을 들어가야 될 것
예, 금액 조정은 제가 충분히 고객님한테 말씀드렸고요. <laughs> 그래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수님 감사합니다.
같아요. 예.
고맙습니다.
예.